잠만. 이거 난 이 맵을 이걸로 가득 채우겠어.
가득 채워라.
<laughs> 아, 이거 아주 멋진데. 와.
야.
잠깐만, 이거 왜 반쪽 났지? 반쪽 치킨인데.
예, 반토막.
반토막 나 있어. 이거 실패작.
<laughs>
아, 잠깐만, 니 뭐 하는 건데, 이거? 하! 야, TNT, TNT 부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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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숴.
뭐 하긴.
이마 어디서 회방 놓으려고. 아, 잠만. 이 안 좋은 소리는. 아! 야, 이거 다 지어놨는데.
와.
아니,
병신 새끼.
안 되겠다. 다 죽여버리겠어. 아, 잠만. 이건 사람이 안 죽는 명령어지. 그래. <laughs> 일단 꽝 대신 닭으로 난 터틀님을 죽이겠어.
왜 저를 죽여요?
꽝 대신 닭으로 <laughs> 난 터틀님을 죽이겠어. 꽝 대신 닭이라는 거 명심하시길.
어, TP가 안 되지.
<laughs> 둘 다 죽었어. <laughs> Command block 역시 이래서 편해.